파도가 딱 울렁이는.
아우, 지금 파도가 막 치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아, 그래?
예.
이거는 약간 의도하지 않은 거야.
예.
그러면서 안녕 얘들아, 왔어?
예, 안녕하십니까?
어, 반가워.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도 치는 바다 풍경을 그릴 거야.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파도를 치는 바다를 어떻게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지 보여줄게.
네. 네. 오, 이 동영상 끝까지 봐야지 알 수 있는 거군요.
그렇지, 끝까지 보시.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갑자기 썰. 아, 지금 우리 옆집 아저씨가 좀 뭘 만드시는 것 같아.
네.
그래서 항상 오늘은 좀 낮에 촬영을 하는 거라 좀 그래도 아니야.
네. 아저씨한테 좀 조용히 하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평화롭게. 저분도 중요한 게 있으시니까.
근데 색깔 너무 예쁘네요.
그치, 에메랄드 블루를 옆에다 짜놨어, 왼쪽에 보면.
오, 오.
그래서 흰색이랑 막 섞는
네.
그런 분위기였지.
붓소리가 또 오늘 너무 좋네요. 오늘 어떻게 파도부터 그리시는 거예요?
파도 같지?
아니면 이게 하늘인가?
그치. 위에서부터 하늘을 또 보카시를 주면서 보카시는 <laughs> 막 섞는 거야.
색이 너무 예뻐요, 선생님. 네.
위랑 아래랑.
보카시,
그래서 약간 그라데이션이 나오게끔 그냥 별 터치 없이 하늘이니까 우선 곱게 처음에 이런 식으로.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쉽네요. 너무 쉬워요.
쉽지? 너무 쉬워. 그래서 주변색이랑 아까 만들어 놓은 하늘색에 약간 코발트색만 좀만 더 해서 가면 갈수록 살짝 파란기가 돌도록.
네. 네.
근데 너무 나뉘지 않게. 하늘은 약간 곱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배경이라서. 왜냐면 파도 치는 데서 내가 막 거칠게 막 물감을 그냥 덕지덕지 막 넣을 거거든.
좀 되게 뭔가 그라데이션이 아주 좋네요.
그치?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쉽게 쉽게 그리면 되는 거야.
힐링,
아주 쉬워.
쉬워요? 진짜.
약간 팔레트가 지금 좀 화면상 좀 잘려서 좀 많이 못 보여주는 게 아쉬운데, 봐봐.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는 파도를 치는 거야. 코발트 블루, 남색 계열. 그냥 갖다가 그냥 툭툭 올리는 거야.
이게, 선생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뭔데?
선생님, 붓으로 하시다가 이거는 왜 나이프를 쓰시는 거예요?
나이프를 쓰는 거는 나는 이제 거침없이 크게 올리겠다는 거야.
네.
<laughs> 그냥 떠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좀, 아이스크림 퍼가지고 붙인 그런 느낌인가요?
그것도 이고 잼 바르는 거야, 잼.
잼을 바른다.
그리고 땅콩 크림 있잖아.
네.
그런 거를 빵에 바르듯이.
근데 색깔 너무 예쁘네요, 진짜.
그래?
에메랄드 아닙니까, 이거 거의?
그치. 에메랄드 빛이 약간 이제 파도에도 아랫부분에 그늘, 그 섀도우라고 그래야 되지.
네.
섀도우가 치는 부분. 약간 나눠서.
그럼 방금 이제 위에다 딱 한 번 넣고 딱 가는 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표현하신 건가요?
뭐 그런 것도 있지.
근데 진짜 뭔가 이게 막 비껴지다가 조금씩 튀어나온 이런 부분들 보면 되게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진짜 바닥 물이 튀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 방금 그리고 나이프를 바꿨어. 지금 이거는 아예 깨끗한 나이프로 그냥 흰색만 이렇게 파도치게끔 하겠다는 거야.
네.
아무 색깔이 섞이지 않았지? 근데 이거는 화이트도 약간 아이보리 화이트 같은 zinc white를 쓴 거야.
그러네요.
그래서 티타늄 화이트는 원래 더 클리어한데 솔직히 뭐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은 관계없이 그냥 화이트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
오. 네. 네. 이건 뭐예요, 선생님?
이건 지금 나름
이거 혹시 물이 튀긴 게 아니고 갈매기인가요?
갈매기라고 <laughs> 한 건데 물 튀긴 거로 봐도 되고 <laughs> 멀리 있는 갈매기야.
<laughs> 네, 네. 근데 물이 되게 입체감이 느껴지는데, 선생님?
그치. 그냥 치즈크림 바른 거 같은 거야, 식빵 위에. 그런 식으로 나이프를 쓰면 쉬울 것 같아. 그러니까 아직 나이프나 붓을 안 잡으신 분들은 아, 나이프는 그냥 치즈크림을 식빵 위에 바른다.
네. 아, 그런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아, 진짜로 그냥 잼보다는 조금
아, 잼 바르는 듯이. 아, 크림치즈 바른다.
잼보다는 좀 뻑뻑해, 이 물감이. 그래서, 아, 그 정도의,
크림치즈 안 받아보신 분들은 좀 감이 안 올 수 있겠네요. 좀 그거보다 좀 쉬운 거, 무슨 한국에 계신 모든 버터!
버터. 어,
한국에 버터 바르는 문화 많죠?
그치.
그렇지,
요즘에 빵 많이 발라 드시잖아.
네.
그러니까,
오, 선생님 이제 모래.
아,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오일을 안 섞었어, 이번에도.
네. 네. 오.
오일, 린시드나 테레빈 오일을 하나도 안 섞었단 말이야.
그리고 린시드 오일 절차까지.
조차 안 했어. 그냥 거의 물감으로만 한 거야. 지금 보면 오일이 없잖아.
오.
그래서 물감의 뻑뻑한 정도가 한 크림치즈 정도 된다는 거지.
어때요, 선생님? 진짜 크림치즈 같아요? 물감 뜨실 때랑 크림치즈 뜨실 때 느낌이 비슷한가요?
뭐 크림치즈가 약간 그 상온에 녹으면 약간 조금 더 부드러워지거든.
마가린 같은 건가요?
마가린?
<laughs>
마가린. <laughs> 아니, 아니, 그보다 좀 부드러워.
근데 하여튼 선생님 이거 보니까 뭔가 샌드 느낌도 나고요.
어,
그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그 부분이야. 그 모래사장에 약간 보이는 볼듯한 맡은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도가 딱 울렁이는.
예. 아우, 지금 파도가 막 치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아, 그래?
예.
이거는 약간 의도하지 않은 거야.
예.
그러면서 약간 그라데이션 보이지?
어우.
그런 식으로 이제 붓으로만 표현할 수 없는 걸 이런 나이프로 슬쩍슬쩍만 해도 그런 효과를 줄 수 있게끔?
선생님, 록다운 돼가지고 지금 바다를 못 갔잖아요.
음,
아, 저 바다 제 눈앞에 있는 것 같아요. 어우.
그래?
네, 선생님들이 이런 그림을 그리면 기분은 좀 뭔가 바다를 만들어내시는 것 같은 그런 뭔가 그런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진짜 없는 걸 있게 만들어 버리니까 뭔가 창조주 이런 모르겠어요.
아, 아, 뭐 그런 건 없고. 음,
그런 게 좀 느낌이 온다 이거죠. 아, 없는 거를, 예, 창조하는 그런 그 맛이 좋지 않나요?
와, 창조,
네.
좋은데 나는 이거를, 아, 또 잘 끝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리니까.
어우, 선생님 지금 너무 멋있어요, 진짜.
아, 이게 뭔데? 뭐 같아?
뭔가 그 물이 뭔가 파도의 그 하얀색 그 거품?
그치.
네.
그런 걸 내가 이렇게, 어쨌든 이거 핀터레스트에 나오는 그림을 보면서 하는 거야.
아, 네.
나는 출처를 밝혀서 <laughs> 그림이, 아니, 사진이 아니고 우선 그림을 보고 한 건데, 약간 기법은 좀 다르게 했지만, 그분도 되게 이렇게 물감의 질감을 많이 주면서 붓으로 효과낼 수 없는 부분을 물감을 떠서 찍어 바르면서 나오는 그런 효과를 주는 거지.
네. 네. 어우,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면 물감의 레이어가 있잖아.
네.
그 아래 보이는 그림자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네. 물감이 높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림자가 보인다?
그치, 그런 거에서 오는 또 그런 묘미가 있어요. 이렇게 두껍게 그리는 거에는.
어우. 어우, 선생님, 갑자기 몇 번의 그 하이라이트 터치 때문에 갑자기 진짜 이 파도가 생동감이 넘쳐요.
아, 그래?
예, 파도가 진짜 제, 넘칠넘칠대는 그 파도가 제 가슴으로 막 다가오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과장이 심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오버, 오버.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온다.
<laughs> 노래까지 부르지 마.
예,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온다라는 우리 그 CCM이 있거든요.
아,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와도, 그런 그, 진짜 그, 거기 두, 진짜 거친 파도가 제 가슴으로 차가오는 것 같아요.
음. 조금 너무 귀가 아파. <laughs> 너무 크게 말해가지고.
예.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야. 자, 지금은 파란색을 좀, 채도를 좀 확 죽여가지고, 좀, 그 말은, 어, 뭐라 해야 되지?
예. 채도? 예.
좀 더 어두운 색상의 블루 계열로 그 파도 바로 아랫부분을 했었어.
오, 이, 예.
그래서 좀 그림자지게.
오, 오. 오, 이제 끝나신 거죠? 이제 거의 다.
거의 마무리야. 그래서 이제 흰색으로 약간 하이라이트. 마지막에 중요한, 이렇게 조금씩 가늘면서 짧은 터치를 주는 거지.
오, 지금 뭔가 붓을 이렇게 하실 때 뭔가 진짜 파도를 만들어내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네요.
음. 아,
파도 물이 그냥, 아, 예. 하여튼 너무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자, 내가, 아니, 너무 가까이 있는 거를 또 보여줄게.
아, 가까이 있는 거?
어. 자, 봐봐봐.
예.
점점 멀리 보여지는 거야.
오, 진짜 실눈을 뜨는 것 같아요, 지금.
그치? 실눈 한번 떴지?
예, 실눈 떴다가 다시 한번 눈 뜨면, 어우, 이 뭐야, 이건.
다시 한번 눈 떠봐. 점점 멀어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 산 같기도 해요, 산 같기. 눈 온 산.
다음 시간에 보자.
네.